같은 과목인데 누구는 삼만 원, 누구는 구만 원? 이상하지 않으세요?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학점은행제 비용, 과연 정가가 존재하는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 가격 비교가 아니라 비용의 숨겨진 구조와 진짜 주의해야 할 점들이 무엇인지 알려드릴게요. 학점은행제 검색하면 삼만 원, 오만 원, 구만 원, 비싸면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올라가는데요. 과목당 가격이 너무 달라서 혼란스러우셨죠? 심지어 어떤 사람은 싸면 불안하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비싸면 호갱이라고도 해요. 이런 방대한 정보로 인해 혼란스러우셨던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돈 아끼면서 안전하게 학점은행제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학점은행제 비용 구조는 크게 플래너가 있는 교육원과 그렇지 않은 교육원으로 나눠서 비교하면 이해가 훨씬 쉬워집니다. 그럼 플래너 유무에 따라 왜 비용 차이가 생기는 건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플래너가 있는 교육원은 일 대일 담당자가 배정되어 학습계획 수립부터 수강 신청, 학점관리 및 행정처리까지의 전 과정을 도와주는 시스템이에요. 수강료는 전공이나 과목에 따라 상이하지만 과목당 약 칠만 오천 원에서 구만 원 정도이고요. 상담 및 학습 관리적인 비용 또한 대부분 수강료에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의 장점은 맞춤형 학습 계획과 최단 루트 설계, 일정 관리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단점을 꼽자면 상대적으로 학비가 높을 수밖에 없다는 점과 상담의 질 또한 플래너 역량에 따라 편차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시간적인 여유가 없거나 학점은행제를 처음 시작하는 학습자, 대학 편입, 자격증 등 목표가 뚜렷한 분들에게 추천해요. 플래너가 없는 교육원은 예상하셨겠지만 학습자가 직접 과목을 고르고 신청하는 구조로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셀프 진행 방식이에요. 수강료는 패키지 상품일 경우 더 저렴하기도 하지만 과목당 약 삼만 원에서 사만 원대 정도이고요. 일 대일 담당자가 없는 만큼 교육원에서 부담해야 하는 인건비가 빠지기 때문에 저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의 장점은 비용이 저렴하다는 게 가장 클 텐데요. 그 반면 단점은 학습 계획부터 행정 절차까지 전부 혼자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즉 실수가 발생한다면 계획한 시기에 마무리하긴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학점은행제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분들, 시간적인 여유가 충분해서 꼼꼼히 관리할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학점은행제 과정에 있어서 플래너는 필수가 아닌 선택사항이에요. 그러니 시간과 시행착오를 줄이고 싶다면 플래너와, 비용이 가장 중요하고 스스로 관리가 가능하다면 혼자 진행하는 방향으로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교육원 선택 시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서도 세 가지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과목당 가격보다 중요한 건 이수 가능 여부라는 겁니다. 어떤 교육원은 가격이 저렴하지만 정작 나에게 필요한 과목이 없거나 전공 불인정, 연계과정 부재 때문에 결국 다른 곳으로 옮겨야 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해요. 즉, 처음에 아낀 돈보다 재수강 비용이 자칫하면 더 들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저렴한 과목이 있느냐가 아니라 내가 목표하는 학위나 시험 조건을 끝까지 충족할 수 있는 커리큘럼인지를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패키지 상품의 진짜 의도입니다. 패키지 상품이 싸다고 해서 신청했는데 과목 난이도가 너무 높거나 도중에 일정 변경이 불가해서 후회하는 분들 정말 많아요. 패키지 상품, 계약서처럼 생각하세요. 과목과 일정이 고정되어 있고 과목 변경 및 중도 환불, 일정 유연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키지 상품을 고르더라도 과목 라인업, 이수 연계, 환불 규정은 꼭 사전에 확인하셔야 해요. 그리고 내가 정말 일 년 이상 중단 없이 진행 가능한지에 대한 여부도 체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플래너 유무보다 중요한 건 학사행정 이해도입니다. 학사행정 이해도만 높다면 학점은행제는 저렴한 교육원에서 충분히 혼자 할 수 있는 과정이에요. 실제로 플래너가 붙어도 자격 요건이나 기간 계산을 잘못해서 학위가 안 나오거나 계획한 시기에 자격증 시험에 응시하지 못하는 사례 수두룩합니다. 또한 자격증 독학사, 중복학점 등을 고려하지 않고 커리큘럼을 짜는 경우도 많아요. 학점은행제는 그냥 강의만 듣는 게 아니라 국가에서 정한 기준에 따라 학점 및 학위를 취득하는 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꼭 확인해야 할 건 내가 지금 듣는 과목들이 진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정말 필요한 건지 스스로 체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잘못 들으면 시간, 돈 모두 낭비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학점은행제 비용 구조와 교육원 선택 시 주의해야 할 점들 세 가지를 정리해봤는데요. 학점은행제는 단순히 저렴하게 수업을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듣는 과목이 최종 목표까지 제대로 연결되는지, 불필요한 비용 없이 내 상황에 맞는 경로로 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단순히 과목당 몇만 원에만 집중하다 보면 계획이 꼬이거나 시간과 돈을 더 쓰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직장인이나 편입, 대학원 진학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실수 없이 빠르게 진행하는 게 곧 합격 가능성과도 직결되겠죠? 혼자 지금 어떤 방향으로 시작해야 할지, 아니면 내가 알아본 정보가 맞는지 확신이 없으시다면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무료 상담 받아보셔도 좋습니다. 기본적인 제도 설명은 물론 현재 상황에 맞춘 최적의 학습 계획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릴게요. 괜히 시간 낭비하고 돈 들이고 다시 돌아오지 마세요. 처음부터 정확하게 시작하는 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